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아시아 태평양 대양 전산산업기구 회장이자 한국박약회 창립자인 이용태 회장이 별세하였다. 향년 구십사 세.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한국공자문화센터 박홍영 총재와 공자연구원 이유권 원장이 고인을 추모하며 빈소를 찾았다. 오 년 넘는 교류를 통해 지인들은 그를 한 시대를 대표하는 대유학자로 평가하며 그의 해박한 지식과 겸손한 태도, 흔들림 없는 신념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귀감이 되었다고 전했다. 생전의 강연과 지도는 듣는 이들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으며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등 큰 영향을 끼쳤다는 평가다.
이 향교가 한국 내에서도 자꾸 잊혀져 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박홍영 회장께서 이백삼십사 개 향교를 모두 찾아가지고 이것을 기록에, 기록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이것은 역사적으로 봐서도 크게 의의가 있는 일이고 우리 국민들이 다 고맙게 생각해야 되고, 사실은 이런 거는 한국 정부에서 추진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박 총재께서 이걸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이렇게 유교 문화가 건재하다는 것을 중국에 있는 많은 친구들에게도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예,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회장님은 언제부터 유교 문화 관련 사업을 해가 저 지금까지 시작해 왔죠? 이게?
이천오 년에 사, 사업을 다 접고 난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유교문화 진작에 투신을 하게 된 겁니다.
아, 예. 그러면 이천오 년서부터는 완전히 예, 유교 문화의 사업에만 관심을 가지고 하셨네.
완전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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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아유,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박약회를 구십사 년도에 진입해서 했다는데 박약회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주면 안 되겠어요?
박약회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예.
근데 맨 처음 이제 시작은 도산서원에 박약재, 박약재 홍희제라는 그, 예, 공부하는 방이 있는데, 그 박약재에서 연나무 사람들이 모여서 유림이라고 하고 또 유학을 공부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퇴계 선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모르지 않느냐.
박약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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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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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모여서 퇴계 선생 공부를 하자.
아,
그래가지고 박약재에서 모여서 퇴계 선생 공부를 시작한 게 박약회 출발입니다.
예, 예. 아, 도산서원 박약재에서, 예,
박약재에서. 그래서 이름을 박약회라고 합니다.
아, 예. 그래서 이름을 박약회.
박약회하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다음서부터 이 회원이 급작스럽게 늘고, 그 다음에 도산서원 박약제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유교의 유적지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예, 예. 예, 예, 유적지를 찾아다니는, 예,
유적지를 찾아다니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회원이 자꾸 자꾸 점점 늘어서, 그래서 천 명 되고 이천 명 되고 나중에 사천 명까지 까지 된 거죠.
예, 예. 어, 사천 명. 아, 대단하시네.
그래서, 어, 결국 이제 목적하는 말, 맨 처음에 퇴계 선생 공부하자고 모였지만은, 나중에 이게 모임이 커지면서부터 우리가 유림이 중심이 돼서 이 사회를 도덕사회로 만드는데 우리가 힘을 합하자.
예, 예. 음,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도덕사회를 만드는데 우리가 그 공자나 퇴계 선생의 이념을 바탕으로 해서 도덕사회를 만드는 국민운동을 하자.
예, 예.
이렇게 발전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전국에 현재까지 사천 명 회원이 됐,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십삼 개 지회가 있고.
예, 예. 그러면 박약회에서 인성교육을 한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그 주로 하는 대상은 어떤 사람들한테 가서 강의를 하시죠?
글쎄요. 맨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는 초중고등학교의 어머니들,
어, 초중고등학교 어머니.
고등 어머니들, 어머니들을 불러 모아놓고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칠 거냐, 그걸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예. 예, 예. 어, 예.
자, 그러면은, 어, 그 역지사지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행복하다를 주로 설명했습니다. 이번에 역지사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비디오가 안 나와요. 이 비디오가 나와야 되는데, 에, 비디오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비디오가 여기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디오를 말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요 문장을 읽으면서 설명할게요. 천구백삼십팔 년, 천구백삼십팔 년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요. 하버드 대학생하고 보스턴에 사는 칠백이십사 명의 청년을 칠십오 년간 관찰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년마다 질문서를 보내고 오 년마다 건강검사를 했습니다. 여기 무슨 소리냐 하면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큰 소원이 있습니다. 그 큰 소원이 뭐냐 그러면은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 사는 겁니다. 지금 여러 학생들은 지금 스무 살 좌우간입니다만은, 어, 여러분들도 그런 관심이 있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 인생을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느냐. 그러니까 당연히 학자들도 어떻게 하면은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 사느냐 하는 연구를 하고 싶어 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연구합니다. 그런데 대개 사람들은 어떻게 연구하느냐 하면 제일 흔한 연구가 뭐냐 하면은 세계에서 백 살 이상 노인이 많이 사는 곳이 여러 군데 있어요. 그런데 학자들이 거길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이 사람은 뭘 먹고 이 사람은 운동을 어떻게 하고 이 사람은 생활을 어떻게 하냐 그걸 다 조사해 가지고 보고서를 냅니다. 이런 걸 먹고 이렇게 살고 이렇게 생각, 생활하면은 오래 살더라 그럽니다. 그런데 하버드 대학에서는 이러한 수평 연구 대신에 수직 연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스무 살에 나는 사, 사람 칠백 명을 하버드 대학에서요. 지금부터 한 팔십 년 전에 스무 살 때는 칠백 명을 갖다 놓고 칠십오 년간 쭉 따라다니면서 조사를 하는 겁니다. 칠십오 년을 따라 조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칠십오 년 뒤에 구십 세가 돼가지고 그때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 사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건강하지 않은 사람, 행복하지 않은 사람, 일찍 죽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젊을 때 어떻게 살았길래 그렇게 되었느냐 하는 조사를 한 겁니다.